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2년 12월 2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은 요한 2서입니다. 내용은 거짓 교사와 관련한 문제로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내용은 둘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1절과 3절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먼저라는 편지 도입부의 일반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수신자에 대한 긴 설명은 저자의 관심이 어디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둘째는 4절과 6절입니다. 본론의 시작으로 진리 문제를 다룹니다. 전체적으로 이 편지가 진리 문제를 중심으로 독자를 권면하려는 의도를 반영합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요한 2서 1절과 3절 편지의 도입, 발신자, 수신자, 문안인사, 4절부터 6절, 4절부터 6절 독자를 향한 긍정적 확증과 권면, 교회 구성이 계명에 따라 걷는 것을 기뻐함, 교회 전체가 사랑의 계명에 따라 살 것을 권면. 오늘 본문 요한이서 1장 1절부터 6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요한 2서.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저자 요한이 복음으로 세운 교회들의 거짓 교사들이 와서 복음을 흐려놓았습니다. 요한 1서에 의하면 구성원 중 일부가 교회를 떠난 상황도 있습니다. 그들 가르침의 핵심은 예수님이 구약에서 약속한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저자가 진리로 교회를 지켰지만 여전히 거짓 가르침의 영향력이 남아있고 또 거짓과 싸우면서 교회 내에 분열의 아픔과 상처를 가져왔습니다. 저자는 이런 교회들을 향해 편지를 써서 진리 안에서 사랑으로 보듬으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교회 진리와 사랑의 공동체. 성도를 진리 안에서 참으로 사랑하는 자로 소개하고 편지를 보내는 교회 역시 진리를 아는 모든 자라고 소개합니다. 모든 차이와 차별의 담을 넘어 우리가 서로 교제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진리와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이고 그 사랑은 그리스도 예수의 성육신과 십자가로 표현된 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진리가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때 지속적이고 참된 사랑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랑을 실천할 때 진리가 우리 속에서 온전히 서게 됩니다. 두 번째, 교회, 은혜와 긍휼과 평강의 공동체. 진리에 순종하여 사랑하는 공동체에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함께합니다. 그 반대 사실도 있습니다. 은혜와 긍휼을 베푸셔서 하나님과 평화의 관계를 맺게 하시고 심지어 원수된 자들과도 샬롬을 누릴 수 있게 하신 복음의 진리 때문에 성도들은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교회, 실천하는 공동체. 장로의 기쁨은 성도들이 진리를 알 뿐만 아니라 실천하면서 사는 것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진리가 인도하는 대로 행하고 진리가 암시하는 대로 생각할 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고 교회입니다. 그 실천은 곧 사랑의 실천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자신들에게 첨단을 걷는 새로운 진리, 아무도 몰랐던 비밀스러운 진리, 아무도 알 수 없는 특권적 진리가 있다고 미혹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들은 것으로 충분합니다. 더 많이 알지 못해서 문제가 아니라 잘 알고 있는 것을 실천하지 않아서 문제입니다. 실천하지 않는다는 것은 제대로 몰랐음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고 진리 가운데 거하시고 실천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